안녕하세요.
우리는 부부입니다.
훈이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여보, 이런 시장 좋아하지?
아.
와, 생선. 뭐 지금 뭐 샀어요?
배추.
배추.
응, 배추.
어. 이제 이제 뭐 사야 돼요?
아, 몰라.
몰라요? 자, 고구마를 사러 갑시다.
고구마, 네, 고구마.
어, 고구마 여기 있다. 저거 고구마 사면 되겠는데? 이거 작아도 돼.
아니, 안 돼. 커요.
고구마 작으면 안 돼요?
어. 여기 여기 저번에 샀어요.
고구마? 어, 저걸 샀는데 여기 고구마는 안 보이는데.
안 사요?
어, 여기 고구마 없어요.
아, 이거 사요.
고구마 있네요.
네. 이거요.
이거 한, 이거 다 사요? 이거 다? 전부?
아니. 조금 자주 자수 있어?
이거 한, 한 다라이만 파는 거예요?
네.
아.
나중에 먹을래?
어, 이거 얼, 얼마예요? 오천 원. 이거 오천 원이에요.
네, 고마워요.
네.
고마워요.
고구마 샀네요. 자, 이제 고기를 사러 갑시다. 마트 가서 고기 살까요?
네.
아. 이거 싸다. 이거 살걸. 이거 살걸.
아이고.
아, 아, 이게 뭐 몸에 더 좋겠지 뭐.
괜찮아.
고기, 어, 많이 필요해?
어. 이거 사?
너무 큰데? 이걸, 이걸 다 먹어요?
나 좋아해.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어때?
이거?
어.
보자. 진짜? 어, 이거는 괜찮네.
이거 사.
크게 괜찮네. 어, 이거, 이거 사, 이거 사자. 또 뭐 살려고요? 이제 다 샀잖아요. 어, 이거는 몸에 안 좋은 거예요. 나 내, 내, 내려. 가자.
아, 사요. 두 개.
두 개? 네, 오빠 한 개.
안 먹어요.
오빠들.
아, 안 먹어요.
아, 맛있지. 이거 맛있어.
저거 사요, 그럼.
이것도
어? 왜 이렇게 많이 사?
매운 좋아해.
아유, 이거, 이거,
응?
이거 한 개씩 먹자, 그럼.
한 개?
어, 한 개씩. 어, 이거, 오빠 한 개, 아내 한 개.
음.
어. 가자. 가자.
가자.
쪽파?
응.
이거 넣어요?
응.
이거 오빠 안 먹는데.
아니, 괜찮아. 이거 참아.
오빠 이거 안 먹는데.
오케이. 계산해주세요.
가자. 자, 이제 집에 갑시다. 자, 집에 가서 요리합시다. 여보, 이거 무슨 음식이에요?
자초예요.
자주?
응.
오빠 먹어봐야겠다. 음,
어때요?
너와.
<laughs> 진짜요?
와, 음, 우와, 진짜 너와.
어.
음, 맛있어. 이건 짜조.
음.
이건 뭐예요?
닭고기.
베트남 닭고기. 계란찜하고. 자, 잘 먹겠습니다.
네.
한국에 언제 왔어요?
작년 십이월 십이일이요.
음, 무슨 요일이었죠?
화요일이에요.
화요일이에요?
네, 맞아요.
진짜 맞아요?
네, 진짜 맞아요.
음, 월요일에 오빠가 호치민에 가서 같이 어, 있다가 비행기 타고 왔죠. 안 힘들었어요?
안 힘들어. 그런데 오빠 힘들어요.
오빠 너무 힘들었어요.
네.
여보 안 힘들었어요?
비행기에서 힘들어. 못 누워요.
네, 못 누워요. 계속 앉아 있고, 음, 배는 안 고팠어요?
네, 계속 앉아. 안 배고파.
어, 오빠는 배고프고 허리 아파요.
어, 네.
어, 허리 아팠죠.
안에도, 네, 안에도 허리 아파요.
어, 네. 베트남 자주 갈 수 있어요?
네.
또 탈 수 있어요?
네.
힘, 힘든데?
괜찮아.
괜찮아?
네.
<laughs> 네. 비행기 딱 내렸을 때 많이 추웠죠?
네, 많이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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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불고.
바람이 많이 와요. 네.
그 십이월이었으니까 겨울이어서 따뜻한 옷 입어도 춥죠?
네, 따뜻한 옷 입었어요.
음, 맞아요.
하지만 추워요.
음, 음, 지금은 날씨가 어때요?
날씨 좋아해요.
한국? 많이 안 춥죠?
네, 많이 안 좋아요.
음, 지금 몇 월 달이에요?
지금 사월.
음, 음. 사월이 지금 봄이라서 꽃도 보고, 어, 따뜻해요?
네. 네. 네, 따뜻해요.
음. 그리고 한국 와서 제일 먼저 뭐 했어요?
부모님 집에 와요.
음, 다시 가서 인사했어요?
네, 인사했어요.
음, 안 부끄러웠어요?
아니요, 부끄러워요.
부끄러워.
부끄러워요.
음, 지금,
처음 만나서. 지금 괜찮아요. 어머니 집에 오면 어머니 요리해요.
음,
아버지 용돈 주고 신발 사고 옷 사고.
음, 옷 사고, 시부모님이 많이 좋아하죠.
네. 네.
어, 누나도 봤잖아요.
네, 누나 봤어요. 한 번.
설날에. 누나는 어땠어요?
좋아해.
좋아요?
네, 좋아해요.
누나 아기들도 있잖아요.
네, 두 명 있어요.
음, 재밌게 놀았죠.
네.
가서 뭐 옷도 주고, 어, 이모들은 어때요?
네. 이모 좋아해.
음, 이모 좋아.
네.
<laughs> 어머니 너무 좋아.
오빠 이모 많이 있어요.
어, 몇 명 있지? 오빠 이모?
다섯 명.
다섯 명. 어, 전부 다 좋죠.
네. 네.
음, 음.
음. 그런데 음, 제일 좋아해. 두 명.
엄마 저번 주에 봤어.
아, 네, 저번, 네, 맞아요.
봤죠? 그 이모.
네.
아, 얘 너무 예쁘다.
네, 맞아요.
이러면서.
아, 그리고 이모 저번에 옷 주, 줬어요.
음. 옷? 옷 줬어요? 이모가?
사줬어요.
어, 예뻐?
네, 예뻐요.
예뻐요?
네.
음. 이제 부모님 집에도 자주 가죠.
네, 자주 가요.
음, 몇 번 가죠?
일주일에 두 번?
두 번, 일주일에 두 번.
네. 네.
이제 오빠가 아침에 갈 때도 있고, 어, 일을, 점심에 갈 때도 있고, 밤에 갈 때도 있고.
네.
그리고 오빠 출근하면 뭐 해요?
집에서 요리하고, 공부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네.
음, 음, 공부도 하고, 음, 청소하고, 빨래하고, <laughs> 어, 많이 한다.
네.
안 심심해요?
심심해요.
심심해요?
네, 오빠 없어서 심심해요.
<laughs> 오빠 집에 오면 안 심심해요?
네, 안 심심해요.
음, 재미있네.
재미있네.
<laughs> 음, 뭐 지금 요리는 어떻게 잘 해요?
조금
뭐 할 줄 알아요?
김치찌개, 된장찌개, 김밥, 김밥, 김밥 만들었어.
음, 김밥도, 어, 맞아, 맞아. 어, 김밥도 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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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밥 맛있어.
네.
어, 계란말이도 잘하잖아요.
계란말이 하고 베트남 음식 월남쌈 네, 요리했어요.
음, 음. 월남쌈. 아, 진짜. 요리 어때요? 지금 처음에는 못했는데, 음, 지금은 쉬워요?
네. 지금 네, 괜찮아. 지금 좋아.
음, 음. 오빠 출근할 때 요리해주잖아요.
네.
음,
오빠 출근하기 전에 요리해서 같이 먹어요.
음, 음, 맞아요. 느억맘 좋아하잖아요, 여보.
네.
그래서 김치찌개에도 느억맘 넣고 된장찌개, 계란말이, 뭐 치킨 다. <laughs> 지금 온 집안이 베트남 냄새가 다 나요. 지금 여기도 지금 느억맘 냄새가 나요.
아니, 옷 냄새 없어요.
<laughs> 느억맘 냄새 나고 있어요.
옷 냄새 없어요.
아, <laughs> 어, 느억맘 맛있어요?
환산 발레해. 네, 맛있어.
음, 음.
베트남 사람 nước mắm 많이 먹어요.
어, 오빠는 처음에 느억맘 어, 별로 안 좋아했는데 지금은 좋아해. 계란말이에 느억맘 넣어주세요.
네.
네, 내일도.
내일도
네. 아, 요 지금 다문화 센터 가잖아요. 공부 어때요?
공부 재미있어요.
어, 재밌어요.
재미있고 안 알아.
음, 선생님 말 다 알아들어요?
조금 들어요.
음, 오빠는 센터 가면은 이제 베트남 사람이 이렇게 한국어 공부를 해줄 줄 알았어.
네.
근데 한국 사람이 나와가지고 막 엄청 빠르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 이게 과연 알아들을까? 공부가 될까라고 했는데 알아들었어요?
네. 조금.
숙제도 많이 내주죠.
네. 많이 있어.
음, 오빠 또 친구들도 만났죠?
네. 오빠 친구 만났어요.
음, 음, 놀러 왔죠, 집에.
네. 세 명.
음, 세 명.
세 명 있어요.
어, 세 명. 어,
오빠 친구 집에 오면, 오면 안에 베트남 음식 만들었어.
음, 무슨 음식 만들었지?
계란말이 베트남 닭.
음, 베트남 닭. 어, 또 라면하고, 음, 라면하고.
네. 네. 베트남 라면.
백숙도 있잖아, 백숙. 친구들 다 좋죠.
네.
음,
오빠 친구 착해요.
음,
음, 안에, 안에 생이 치킨 샀어.
음, 치킨.
케이크 샀어요.
맞아요. 음, 치킨하고 피자.
네. 네, 피자. 어, 피자 도에.
아, 피자. 어, 케, <laughs> 그, 음, 어, 아, 축하하고 재밌었어요.
네, 맛있어. 같이 축하해요. 네. 네, 재밌었어요.
음, 다음에 또 와요, 친구들. <laughs> 또 놀러 와요.
네.
음, 뭐 요리해 주세요.
네.
음, 친구들도 느억맘을 좋아하니까 다 넣어도 돼. 음, 네, 넣어도 돼요.
아, 그래요? 네.
음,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여기까지 인사해야죠.
네.
음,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Hẹn gặp lại các bạn.